할렐루야. 복된 새벽입니다. 새벽 기도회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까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믿음에 관하여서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하신 은혜로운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싸워서 이겨라, 이런 제목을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마음속에 영접하여 죄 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님들은 일평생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싸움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제자 디모데에게 본문을 통해서 싸워서 이겨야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첫째로 우리들은 평생 동안 선한 싸움을 하는 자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먹으로 싸우거나 칼로 싸우거나 돌로 싸우거나 그렇게 폭력으로 싸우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평생 동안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선한 싸움을 하는 귀한 존재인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팔 절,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선한 싸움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자신의 옛 성품과의 싸움에서 이기기를 축복합니다. 내면의 싸움을 말하지요. 여러분, 보통 사람들이 자기, 자기에게 지면 안 된 것입니다. 자기 옛사람과 싸워서 이겨야 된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화를 잘 내는 교인은 이제는 진리의 말씀을 따라 온유한 심령이 되어 화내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이 자신과의 선한 싸움에서 이긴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정욕적이고 술 취하고 방탕한 교인은 이제는 정욕적이고 술 취하고 방탕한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선한 싸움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직도 게임에 중독이 되고 아직도 도박에 중독이 된 교인이 있습니까? 자신도 모르는 가운데 월급을 타고 돈을 빌려가지고 도박장에 가 있는 교인이 있으면은 그가 큰일 난 것입니다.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는 가운데 도박장으로 가는 자기 발걸음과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열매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쳐서 못 박는다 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의 생명 수천 개입니까? 동일한 사도 바울인데 오늘 또 나는 죽노라. 오늘 또 뭘 죽습니까? 나의 옛사람을 오늘 또 죽인다는 것입니다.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겨야만이 하나님의 걸작품이 나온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사탄 마귀와의 유혹, 사탄 마귀 유혹에서 이기는 것이 선한 싸움인 것입니다. 이 땅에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도 사십 일 금식 기도하신 후에 얼마나 배고프셨습니까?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 기도하자 마귀가 예수 앞에 나타났습니다. 예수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로 명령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여 마음껏 먹어보라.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여 이긴 걸 깨닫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난 모든 말씀으로 살지니라. 구약성경을 인용하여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본을 보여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문을 통과할 때까지 우리의 가는 길을 태클을 걸고 넘어뜨리는 보이지 않는 영적으로 사탄 마귀가 있음을 명심하시고 사탄 마귀와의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독교인들은 조직폭력증 그런 싸움이 아닌 것입니다. 주먹으로 싸우고 칼로 싸우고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더 무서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황폐케 하고 지옥으로 끌고 가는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선한 싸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따라하십시다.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죽을 때까지 마귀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버렸습니다.
예수님을 은삼십 팔려는 생각을 누가 줬습니까? 그 생각을 넣어준 자가 마귀인 것입니다. 여러분, 남을 죽이고 싶은 그 생각, 술을 먹고 싶은 그 생각, 도둑질하고 싶은 그 생각을 누가 넣어줍니까? 하나님 넣어주겠습니까? 마귀가 넣어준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부터 이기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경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하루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귀와의 싸움에서 예수의 피, 예수의 이름, 예수의 말씀으로 이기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 말씀을 따르는 것이 선한 싸움을 하는 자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타락과 방탕한 모임에 참석하지 않는 것이 선한 싸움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로 이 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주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악한 모임에 안 가는 것이 선한 싸움에서 이긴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선한 싸움을 하는 나와 여러분들이 무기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 보십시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믿음을 가져야 선한 싸움에서 이깁니다. 우리 가끔 이렇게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에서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직장 다니거나 친구들 만나거나 술 먹을 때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안 한 걸로 생각합니다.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 몸을 성전 삼아 우리 안에 계신 것입니다. 잠을 잘 때도 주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신 것입니다. 술집을 가도 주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무슨 믿음? 임마누엘의 신앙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 나의 앉고 일어섬을 다 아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나의 머리털까지 다 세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를 안고 일어서고 어디 간지를 다 알고 있다고 믿어진다면 나와 여러분들은 바로 선한 싸움에서 반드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싸워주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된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싸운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은 다윗이 싸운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하나님이 골리앗을 이겨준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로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모세의 손이 내려오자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서 졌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여호와 니시, 니시가 뭐예요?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의 승리. 그렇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승리의 깃발을 올려줘야 우리의 삶이 승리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선한 싸움에서 이겨야 양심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런 교인이 있었습니다. 교회를 참 잘 다니고 성령 충만하고 교회 기둥 같은 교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옛 친구가 전화 왔습니다. 홍길동아, 잘 있니? 너 얼마나 보고 싶은데 좀 나올 수 있겠니? 했더니 그 뭐 그러, 뭐 그렇지 하고 오래된 친구가 반갑게 전화해서 시내를 나갔습니다. 나갔더니 이 친구가 룸사롱을 데리고 갔습니다. 왜 룸사롱 데리고 갔냐면 예수님 믿기 전에 교회 잘 다닌 친구도 룸사롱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예수님 믿고 경건하고 거룩하게 산 걸 아직 모르고서, 야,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우리 오늘 밤에 룸살롱 가서 술 맛있게 먹고 우리 재밌게 놀다 오자. 그런데 이걸 거부했어야 됐는데, 아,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그래서 딱 한 번이다 하고 친구가 오랜만에 만나서 그곳에 갔는데, 에이, 룸사롱까지 왔는데, 야, 너만 술 마시면 되겠냐? 우리 한 잔만 마시자. 아니야, 나 교회 다녀. 나 술 끊었고 나 술 마시면 나 힘들어. 하나님 또 기뻐하지 않아. 야, 그래도 오랜만에 친구들 술 한 잔 앞에 따라놓고 그냥 마시지 말고 네 앞에다 술잔 그냥 한 잔 받아만 놔라. 그렇게 받아만 놨습니다. 받아만 놨는데 입만 조금만 대자. 입 조금 됐습니다. 야, 입 댄 거나 마신 거나 똑같이 해가지고 한 잔 마시는 것이 우리 친구 우정이 아니냐 해가지고 술 한 잔 딱 했는데, 야, 한 잔이나 한 병이나 똑같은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그날 밤에 친구의 믿음이 와르르 무너진 것입니다. 믿음과 선한 양심이 깨어져 버리면 큰일 난 것입니다. 여러분, 큰 큰 유조선도 빵꾸가 나면은 배가 침수되고 태평양 바다에서 배가 침몰돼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파손하고 양심이 파손하면요, 인생 망합니다. 그러므로 나와 여러분들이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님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마시고 여러분 양심에 괴로운 일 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십구 절 보십시오. 믿음과 선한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믿음이 빵꾸가 나가지고 양심이 빵꾸가 나가지고 교회도 떠나가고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엉망진창으로 살다가 지옥 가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선한 싸움에서 이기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믿음에서 파선하고 착한 양심에서 파선하면 그 인생 망합니다. 그 이십 절에 망한 인생 두 명을 성경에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 보십시오. 그 가운데 믿음이 파선하고 양심이 파선한 사람 가운데 두 명을 소개하고 있는 후메내오 교인과 알렉산더 교인이 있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썩은 감자가 아깝다고 썩은 감자를 버리지 않냐면은 한 며칠 후에 다시 가서 보면요, 건강한 감자도 다 곰팡이가 젖는 데서 썩고 마는 것입니다. 썩은 감자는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반드시 드러내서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뭐냐면 초대교회 믿음이 파손하고 양심의 파손한 두 교인을 사탄에게 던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울대 공원에 호랑이가 삽니다. 사자가 삽니다. 그래, 서울대 공원에 호랑이 사자에게 가끔은 살아있는 먹잇감을 줍니다. 살아있는 토끼, 살아있는 닭을 던져줍니다. 왜? 야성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물원에 사육하고 있는 큰 그 맹수에게 먹잇감을 탁 던져주면요, 여러분, 맹수가 점프해가지고 자기 우리로 들어오는 먹잇감을 낚아채서 먹어버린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신앙에 파손된 사람을 교회에 놔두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신앙에 파손한 사람을 교회에 놔두면요, 야, 예수 믿어봤자 별거 아니야. 야, 기도해봤자 별거 아니야. 헌금했자 별거 아니야. 목사님 말씀 순종해봤자 별거 아니, 아니더라 하면서 신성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야, 예배 자꾸 자꾸 드리는데 예배 몇 번 빠져. 야, 예배 빠지고 이번 주일날 단풍구리 단풍놀이 가자. 아니, 교회 다니는 권사, 교회 다니는 집사가 오히려 교인들을 붙잡아줘서 주일 예배 드리도록 권해야 되는데 양심이 파손하고 믿음이 파손하니까 오히려 교회 다니는 교인이 교인들을 끌고 놀러 다니고 술집을 다니고 별짓 다 한다 이 말이에요. 그거 놔두면 교회 망하는 것입니다. 그거 놔두면 하나님의 신성이 모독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를 사탄에게 마치 동물원에 있는 호랑이 밥을 호랑이에게 그냥 짐승을 조그마한 토끼라든지 닭을 던져서 먹잇감으로 줘버린 것처럼 다시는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건강한 교인, 교회 공동체에 못 들어오게 한 것을 성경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 보십시오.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썩은 감자를 아깝다고 놔두면 다 썩어버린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양심이 파손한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를 사탄에게 내어 던져주어서 교회를 보존하고 깨끗하게 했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사탄에게 내어 던져주는 불행한 인생 되면 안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둥같이 쓰시는 존귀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교인에게 성령 충만함을 더해 주셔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며 영혼구원에 힘쓰고 애쓰는 것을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도 감동을 잡술 수 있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악인은 의인의 모임에 못 들어옵니다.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이 그냥 와서 앉아, 앉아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교회는 의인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죄사함을 받은 의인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의인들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은 하나님이 불러줘야 온 걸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한 싸움에서 이기기를 바랍니다. 지면은 불행합니다. 지면 건강도 뺏깁니다. 사탄에게 지면은 믿음도 뺏기고 양심도 뺏기고 건강도 뺏기고 인생 다 베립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겨라 말씀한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삼손이 들릴라 기생에게 힘의 근원을 발설함으로 말미암아 삼손은 머리가 깎여지고 힘이 없어지고 삼손은 눈이 뽑혀서 평생 동안 연자맷돌을 돌다가 비참하게 압사당하여 죽은 것을 교훈 삼아야 됩니다. 삼손이 끝까지 비밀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쓰임을 받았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우리 모두 싸움에서 이기기를 바랍니다. 어떤 싸움? 선한 싸움에서 이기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신앙생활은 선한 싸움입니다.
오늘도 선한 싸움에서 이기게 하옵소서. 자신의 내면의 옛사람과 싸움에서 이기게 하옵소서. 사탄 마귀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예수 이름으로 이기게 하옵소서. 악한 모임과의 싸움에서 이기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믿음이란 무기를 하나님께 받았으니 믿음이란 무기로 싸워 이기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와 같이 믿음이 파선하고 양심이 파선하여 사탄의 밥으로 내어 던져지는 인생들을 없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